다비치의 무대입니다. 외쳐주세요. 다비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았을까? 잊을 이유가 남아있을까? 나만 왜 이렇게 바보같이 혼자 널 기다릴까? 음. 거친 바람들은 말도 안 되는 네 말을 또 믿고 싶게 해. 달라진 게 없는데 끝인 걸 아는데 생각이 나 그 모든
마지막 다 같이요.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마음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매일 이런 다짐을 해 습관처럼. 생각보다 길어진 그리움이 익숙해져가는 날들에 제법 웃기도 하다 또 괜찮다가도 생각이 나 네 모든 게. 어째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마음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내일 이런 지금의 습관처럼 괜찮은 척 미워하는 척 해봐도 사실 많이 힘들었어. 당장이라도 내게 가고 싶어. 내가 일어나 끝내 내 손 잡아줘. 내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언젠가 한 번쯤 나를 떠올리다 그리워지면 언제든 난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 없던 것처럼. 한 번쯤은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기억할게. 그래 볼게. 사랑을 시작하던 그때처럼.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다비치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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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말 저 뒤에까지 진짜 많은 분들이.
여기, 여기도 엄청 많이 계시고요.
네. 와, 여러분, 저희 보러 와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러분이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주실 만큼 오늘 최고의 라이브, 최고의 공연을 보여드리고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혹시 덥거나 춥거나 뭐 그렇진 않으세요? 그리고 아까 우리 사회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공간 확보하고 계시죠? 다치면 안 되니까.
바로 또 저희가 차에서 내려왔는데 바다 냄새가 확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소래포구가.
네, 그래서 또 오늘 굉장히 운치 있는 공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소래포구 온다고 하늘색 입었어요.
바다색, 하늘색이라서, 아, 하늘색이.
바다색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게 소소하게 노력 한번 해봤습니다.
좋습니다. 네.
예쁜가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첫 번째 들려드렸던 곡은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이라는 노래였는데, 어떻게 라이브 잘 들으셨나요? 밖으로 저희 소리 잘 빠져요? <laughs> 그냥 막 소리를 질러주시는 것 같은데, 네, 오늘 또 많은 곡들 저희가 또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제 두 번째 곡으로는 팡파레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 이 노래, 어? 이쪽 분들만 아시고 이쪽 분들은 모르시는 것 같아요. 팡파레 아세요?
나는 팡파레를 태어나서 한 번이라도 들어봤다.
오, 오.
나는 진짜 팡파레라는 노래 자체를 아예 모른다. 솔직하게.
아이스크림만 안다.
진짜 솔직하게.
빵파레만 안다.
솔직. <laughs> 솔직.
솔직하게, 어, 많은 분들이 솔직하게 손을 들어주셨는데, 자, 그래요.
네. 오늘 또 알아가시면 되니까요. 네네.
그래서 이 노래가 사실은 다비치의 노래 중에서 가장 최근자 곡이기도 하고 오늘 이 소래포구 축제 분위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를 해왔는데 이 노래를 저희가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떻게 하면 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지를 좀 파트를 가르쳐드리고 시작을 할까 봐요.
맞습니다. 네, 쉬우니까 따라해 주실 수 있죠? 네, 불러볼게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자, 여기에요. 방파레를
이 부분을 크게 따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더 소리 크게 내서 한번 해볼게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 울려요. 팡파레를.
맞습니다. 이렇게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팡파레 불러드릴게요.
간지럽히는 살랑 부는 바람이 눈 감으면 어디든 네 곁에 데려가주길. 어느새 내 맘이 춤을 추네. 한없이 예쁜 날이야. 그던 시간이 마치 오늘인 것만 같아. 맘이 두근거리던 심장이 쿵 떨어져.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랄라랄라 곧 눈이 내려요. 어창약히 싱그러운 설렘이 하나둘 바뀌어진 마음 꺼내고서 여러분 만나러 왔어요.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때론 빗방울 떨어져 잠시 옷깃을 적셔 찡그린 날도 있겠지만 상상만 해도 찬란한 꿈을 꾸는 거야. 하늘에 꽃눈이 내려 여기저기 날려요. 머리가 어지러울 만큼 행복해요. 꿈꾸던 것만큼 소중히 내가 지켜갈게요. 그대와 함께하는 사랑스러운 날이야. 이 날리는 달콤한 햇살 방파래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라 꽃눈이 내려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여러분 열심히 따라 불러주신 것 같아요, 본인이? <laughs> 아니, 화나는 거, 혼나는 거 아니고, 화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약간 혼내? 아, 아니, 아니요.
그 다음 곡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여쭤봤어요. 왜냐면 저희가 다음 곡을 굉장히 신나는 곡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 파리파리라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 이 노래는 다 알죠? 이건 또 저희의 자부심이 있는 곡이기 때문에 그냥 마이크 한번 넘겨봐도 될까요? Keep me up. 맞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하셔야 될 게 두 가지가 더 있어요.
근데 잠시 계속 부르고 싶어 하는데 너무 끊으셔가지고.
네. 안 돼, 안 돼. 더 부르고 싶어도 꼭 참고 그 부분에만 포인트를 주셔야 돼요.
아, 참아야 돼요? 아, 네네네.
어. 자, 첫 번째 응원법이었고요. 두 번째는 민경이가 하는 부분 따라 불러주시면 돼요. 따라 부를 거라고 하긴 좀 민망하지만. 자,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자, 이렇게 마이크 조금만 떼주시겠어요, 강민경 씨? 여기 집중 좀 해주시고요. 네. 호호! 여러분 해주세요. 자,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좋습니다. 이렇게 소리 질러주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아, 참, 제 목소리가 너무 컸나요?
너무 이렇게 해서 제 인이어가, 네, 본인 목소리가.
그, 그러면 제 인이어에 제 목소리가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민경이 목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어와요.
혹시 저희 마이크가 바뀌었을 가능성도 있나요? 제 목소리가 잘 안 들어와가지고.
저는 민경이 목소리만 너무 커서 그거 조정 한번 해주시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시 저희가 음향 체크를 해야 더 좋은 라이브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일단은 진행 중이시니까, 자, 파리파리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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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니요, 세 번째 알려드려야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이번에 Call me, tell me, hold me.
Call me! Tell me! Hold me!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Call me, tell me, hold me.
좋습니다. 이렇게 따라 불러주시면 파리파리가 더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파리파리 불러드릴게요.
만나지 말자 내 말, 연락도 말라 내 말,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 이대로 끝일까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마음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 정이 뭔지 믿다가도 그리워 너 없이 못 살아.
Give me a call.
Give me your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 Give me your call, baby, baby.
한 번 더.
매일 날 기다려. 사랑하는 거, 사랑하는 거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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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너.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 어디서 뭘 하길래 얼마나 바쁘길래 혹시 너 일부러 안 받니? 난 줄 알면서 벌써 날 잊은 거니? 마음을 접은 거니? 날 두고 네가 설마 설마 자꾸 눈물 나. 정이 뭔지 사랑보다 무서워 지우기 힘들어.
Give me a call.
Give me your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 Give me your call, baby, baby.
더 크게.
매일 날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하는 거, 사랑하는 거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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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No. Call me, tell me, hold me.
Call me.
아니라도 Call me, tell me, call me. 당연한 돼. Baby, baby. 다시 나를 찾아줘. Give me your call, baby, baby. 할 말이 있는 걸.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너를 향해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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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기다릴게.
잘하셨네요. 네. 어떻게 스트레스가 조금 날아가셨나요? 열심히 응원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가 사실 이제 빠른 곡은 없어요.
자, 보자. 저희가 첫 곡으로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들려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팡파레 들려드렸고, 조금 신나는 곡 들려드렸고, 지금 방금 엄청 신나는 곡을 들려드렸잖아요.
그죠? 팡파레. 네네네. 파리파리.
자, 그럼 뭘 안 들었잖아요. 우리가 하나 발라드 하나 안 들었잖아요. 발라드 곡 하나 들려드릴까요? 혹시 이 사랑이라는 노래 아세요? <laughs> 애기가 너무 팔짝팔짝 뛰면서 좋아해가지고.
모르, 모르는데 토끼처럼 뛰는 건 아니죠?
이 사랑 알아요? <laughs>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것 같은데.
모르는 것 같은데.
아무튼 고마워요. 어, 이 사랑이라는 노래는 태양의 후예라는 드라마의 오에스티였는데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마이크를 넘겨보죠. 또 자신 있어 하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후렴구를 한번 해볼게요.
예. 사랑해요.
맞아요.
어, 어, 반장인데.
어, 어떻게 알았지?
자, 이쪽도, 이쪽도 한번.
어.
이쪽 분들 너무 지금 소외당하고 계셔가지고. 자, 이쪽도.
시작.
사랑해요.
<laughs> 약간 컨닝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네.
자, 정확한 그 가사는 고마워요예요. 그래서 저희가 불시에 마이크를 넘기면 고마워요 해주시면 됩니다. 이 사랑 태양의 후예 오에스티였고요. 제대로 된 발라드를 한번 <laughs> 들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마지막 곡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 오늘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가웠고요.
아, 그렇죠.
또 진짜 오랜만에 또 바다 냄새도 맡고 저희도 좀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 사랑 들려드릴게요.
시간을 되돌리면 기억도 지워질까. 해볼 수도 없는 말들을 내뱉는 걸 알아. 더 힘들게 했고 눈물로 살게 했던 미안한 마음에 그런 거야. 하지만 난 말야 너의 밖에선 살 수 없어. 내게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사랑해요. 따뜻하게 나를 안아줘. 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 사랑이 그런가 봐. 무슨 말을 해봐도 채워지지 않은 것 같은 마음이 드나 봐. 내 욕심이라고 다시 생각을 해봐도 그 마음 쉽게 사라지지 않아. 알잖아 난 말이야 너의 밖에선 살 수 없어. 내겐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사랑해요 고마워요 따뜻하게 나를 안아줘. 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 돌아가도 다시 견딜 수 있을까. 너무 힘들던 시간들 흔들리지 않은 너를 볼 때면 떨리는 내 입술이 두루루 두루루. 나는 살 수 있어. 사랑 때문에 나는 살 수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조금 별로 안 원하시는 것 같은데
억지로 혹시 외쳐주신 건가요, 여러분?
이쪽 분들이 안 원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한 곡 더 할까요? 그러면은 좀 여기 오늘 약간 축제이고 우리가 뭔가 신나는 분위기를 가라앉히고 싶지 않으니까 저희가 랩 한 소절 해도 될까요?
저희 노래 중에 두 사랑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도 이렇게 리듬 타기 좋은 노래니까 여러분들 꼭 막 이렇게 소리 질러주시지 않아도 이렇게 같이 흔들흔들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진짜 마지막 곡이고요. 오늘 정말 이렇게 좋은 무대에 쓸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저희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홍보를 좀 한 타임 하고 싶은데 <laughs> 저희가 이번 연도 연말에 어, 콘서트를 해요.
어, 그럴까요?
그래서 혹시 십이월에 시간 되시는 분들 다비치 연말 콘서트 놀러 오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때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곡으로 두 사랑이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미쳤다고 하겠지. 내 지금 사랑이 어떤 건지 듣는 사람들은 사랑이란 반드시 한 사람과 하는 거라면서 나를 욕하겠지. Oh, 하지만 난 한 사람을 가볍게 사랑하지 않아. 이해 못하겠지. 두 사람을 미친 듯이 온맘 다 바쳐서 사랑해. 나도 내 맘을 모르겠어. 내 두 사랑이 한 사람보다 깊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두 사람을 사랑에 목숨 바쳐. 나 두 사람을 사랑은 안 되는 걸 너무 잘 알면서 너무 잘 알면서 둘 중 누구도 보낼 수가 없어 없어 정말이야.
이해할 수 있어. 처음 봤을 땐 그냥 지나치는 사람이지. 두 번째 풍선처럼 네 맘에서 점점 커지고 그러다 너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이젠 한 가슴에 살게 된 전혀 다른 두 사람. 익숙함과 새로운 둘 사이 둘 다 상처 주기 싫어 꽤나 힘들었겠어. 괜찮아, 맘 가는 대로 해. 그 맘이 진심이라면 넌 좀 더 이기적이어도 돼.
두 사랑은 한 사람보다 깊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데 이러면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두 사랑을 사랑에 목숨 바쳐. 나 두 사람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걸 너무 잘 알면서 너무 잘 알면서 둘 중 누구도 보낼 수가 없어 없어 정말이야.
스스로가 밉고 이해할 수 없어도 사람 맘이란 게 가끔씩 그럴 수 있지. 나쁜 건 나쁜 쪽이 되기 싫은 너의 마음 상처 주지 않는 법 따위 없잖아. 애매하고 못돼 헷갈리고 서툰 그런 맘이라 생각되면 잠시 두면 돼. 괜찮아, 맘 가는 대로 해. 그 맘이 진심이라면 넌 좀 더 이기적이어도 돼.
두 사람을 너무나 사랑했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러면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나는 사랑이 아닌 사람들을 해요. 이건 어쩌지 이건 어쩌지 어쩌면 좋지. 그 어떤 사랑보다 정말 깊은 걸요. 대체 누가 날 대체 누가 날 이해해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이십삼 회 소래포구축제 폐막식 마지막 축하 공연을 다비치가 멋지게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자,